아시아의 실리콘밸리를 담고 있는 성남산업진흥원 올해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류해필 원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작년에 1월에 그 CES 이후에 정말 몇백 명의 많은 분들을 모시고 리뷰할 때 그때 뵙고 오랜만에. <laughs> 아, 네네.
네, 인상이 깊습니다. 그러나 지상을 통해서나 유튜브를 통해서 수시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아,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이제 좀 뵙자고 한 거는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로 사실 기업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남산업진흥원에서 코로나 이후에 기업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은 좀 고민과 노력을 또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런 부분들이 좀 어떻게 또 작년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경험과 노하우가 쌓이셔서 기업들이 도움 많이 주셨을 것 같은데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때 1월 달에도 진흥원이 무슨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코로나 환경이라는 여건이 달라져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환경을 어떻게 돌파해야 될까?
네, 네. 네.
거기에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출장을 못 갈 경우에 자기 회사에 대한 소개나 상품 소개를 영상화하는 게 필요하겠다.
네.
이게 첫 번째 이슈여서 여기 저희 진흥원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에 있는 유휴센터를 촬영할 수 있는 쪽으로 모드를 바꿨고요.
네, 네. 네, 네. 아,
두 번째로는 그분들이 출장을 가지 않고 국내외 미팅을 하거나 상담을 할 수 있는 언택트 미팅룸이 필요하다.
아, 언택트 미팅.
그래서 그걸 정부에 지원해가지고 전국에 384개 정도의 이게 미팅룸을 만들었는데, 저희가 그 신청을 해서 저희 진흥원도 하나 만들고 상대원동에도 그걸 만들어서 그 미팅룸을 통해 가지고 협업이 이루어지도록 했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SNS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건가, 그 홈쇼핑이라든가 또 인터넷을 통한 전시회 참가, 이런 쪽에 포커스를 뒀고, 또 하나는 재고가 많이 쌓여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특별 프로그램을 전향해 가지고 기업을 지원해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네. 네, 네. 아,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여기에 기업들이 그 어려운 국면을 돌파하고
네, 네.
매출도 성장하고 만족해하는 기업들이 생겼고, 또 하나는 이제 기술의 혁신이나 국가 공모에서 지원하는 쪽에 apply하는 쪽도 저희들이 다리를 놓거나 또 여기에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판교가 성남 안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에 가지고 계시지만 이제 성남 글로벌 융합센터 입주 기업을 모집을 한다고 제가 알고 있어서 이 성남 글로벌 융합센터는 이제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네. 예.
성남시가 조금 전에도 말씀하다시피 아시아실리콘밸리 프로젝트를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솔루션과 사업 제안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 성남시가 직접 투자를 해서 판교나 성남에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만한 기업들을 어떻게 융복합해서 글로벌로 진출할까 하는 부분에 기획을 했던 이 작품입니다.
네, 네. 음, 음. 아, 직접 투자하셨구나. 음, 음, 아,
이 건물은 지하 3층, 지상 8층, 어떻게 보면 쌍둥이는 아니지만 두 개의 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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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하나는 분양을 합니다.
아, 분양을 하는구나.
예, 한 개 층이 약 1200 스퀘어 미터 정도, 예.
아, 상당히 크네요. 네,
그래서 한 7개 층을 분양을 하고 여기에는 이미 성장도 좀 했고 핵심 역량도 가지고 글로벌 역량이 있는 기업을 유치를 해서 분양을 하면, 그리고 이제 왼쪽에는 한 60개 공간, 적게는 40 스퀘어에서 160 스퀘어 정도 다양한 면적을 임대를 합니다.
네, 네. 음, 아, 네. 네, 네, 네. 음, 임대를, 아, 네.
예, 임대를 해서 거기에 있는 기업들이 서로 융복합을 할 수 있는 것. 그 융복합이란 내용이 뭐냐?
네, 네, 네.
현재 예를 들어서 스마트 의료기기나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를 처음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
음, 아, 소프트웨어 의료기기.
예.
네.
그래서 성남에 이제 상장된 회사도 있고 그런데 이 코로나 시대에 발맞추어 가지고 영상만을 찍는 기계가 그 영상이 나온 내용을 판독해서 해석해 주는 뭐 이런 융복합이 필요하죠.
음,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스타트업 기업들이 기계학적인 면에서나 제조업 측면에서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여기에 AI나 빅데이터를 입혀서 사용자 편의성, 요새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아주 핫하고 있죠.
네, 네. 음, 음, 네, 네, 네. 핫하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융복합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공간과 그리고 솔루션과 협업, 이것 자체를 이루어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공간으로 입주 공간 외에 거기에 있는 다목적 홀이라든가 기업의 전시라든가 또 같이 회의를 할 수 있는 미팅룸이라든가, 특히 여기에는 5G를 깔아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있는 국제회의를 랜섬을 통해서 함으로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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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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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야말로 판교 속의 글로벌 센터, 제2판교 속의 기업성장센터라든가 또 기업의 지원센터, 그 다음에 주택 이런 거가 어울려 있는데 그 관문에 시범센터로 함으로써 더구나 판교에 있어서 성남의 우리나라의 게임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에 금년에 이게 게임 특구를 지정을 받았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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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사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임 산업뿐만 아니라 바이오 헬스, 좀 전에 말씀드렸던 ICT를 기반으로 하는 어떤 플랫폼이라든가 그런 프로그램이 융복합될 수 있는, 특히 융복합에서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관문이 되고자 하는 겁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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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뭐 아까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보면 인프라, 하드웨어적인 부분하고 소프트웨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아시지만 하드웨어는 너무 많잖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면 좀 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업들이 왜 여기 들어와야 되는지.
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그 어떤 이 센터가 사무 공간도 되지만 수도권에 특히 성남에서 제조업의 공장을 등록할 수 있는 편의성도 있고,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그 하드웨어 측면에서 무슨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돌릴 거냐 하는 측면에 제조업 기반의 스타트업에 AI나 빅데이터를 누가 어떻게 입혀줄 거냐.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성남에 우리 지금 여기 진흥원에는 카이스트의 AI 대학원마 센터가 또 있습니다.
음. 아.
ICT 융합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오픈 랩 개념에서 이렇게 융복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부분의 프로그램을 여기 저희 산학단체라든가 협력업체라든가, 그러니까 전자부품연구원도 있고 카이스트도 있고, 이런 부분에 거기 입주돼 있는 기업들을 진단을 해서 그 부분에 어떤 부분이 부족한가, 무엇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경쟁력이 생길 건가, 이런 프로그램을 돌릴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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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또 그러한 언테크 시대에 있어서의 경쟁력과 글로벌 시장의 진출의 가능성에 장애요인이 될 수 있는 어떤 수출 금융이라든가, 또 뭐 인허가 부분이라든가, 네, 또 기술 이전이라든가, 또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특허은행, 그리고 뭐 또 펀드나 투자, 뭐 다양한 거기에 입주해 있는 그 기업들의 문제점과 어떤 솔루션이 필요한가 하는 부분을 맞춤식으로 이렇게 분기 단위로 프로그램을 바꿔가면서 돌릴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쵸. 중요하죠. 네, 네. 네, 네. 네. 아. 음. 음, 음, 음. 네, 네. 아.
그래서 누가 여기 성남 글로벌 융합센터에 와야 되느냐?
네, 네.
본인들이 생각할 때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하고 기술력이 약간 독특하다. 근데 글로벌 진출하고 싶은데 어떤 발판이 되고 혼자 안 하고 같이 협업하고 도와줄 수 있는 어떤 터전과 이런 부분이 자생적으로 이루어지고 싶은 희망사들은 분양을 하거나 또 임대를 통해서 저희가 이 이 터전을 발판으로 해가지고 제2판교의 발판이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고 앞으로 해외로 큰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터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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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아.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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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판교에 있는 기업들 많이 만나고 있는데 말씀하신 내용으로 보면 성남산업진흥원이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이곳에 다 집중을 해서 어떻게 보면 여기 들어오는 기업들은 그 가치를 확인하고 어떻게 보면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성남산업진흥원이 그동안에 지금 현재 금년도 75개 프로그램을 지원 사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75개. 아, 맞네요.
예, 그것은 이제 성남시 예산에서 지원하는 거고, 또 그것과는 별도로 33개의 국가 공모 사업을 연계해서 자금도 유치하고 프로그램 돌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33개나. 100개 넘네.
그래서 이 지금 분양과 임대에 여기 성남 글로벌 융합센터에 들어오는 기업들을 개별적으로 묶음화 분석해서 우선순위적으로 뭐가 필요한가 하는 쪽에 프로그램과 지원 정책을 접목시키고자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 2019년 말에 이제 성남산업진흥 원장으로 부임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1년이 이제 좀 지났고, 그 전에 이제 SK증권, 경제연구소, 그 다음에 한밭대학교 창업경영대학원, 그 다음에 그 부영건설에서 계셨는데, 이제 그러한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가 어떻게 보면은 진흥원에 오셔서 하시는 이제 지금 역할에 도움도 많이 됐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1년 이상 요 기간 어떠셨는지.
예, 과거에 저의 경험이 이제 그 금융 쪽에 제가 근무를 하면서 기업 상장, 그런 쪽에 업무를 했었고, 이제 그룹의 경영연구소에 가서는 그룹의 미래 먹거리나 M&A 뭐 이런 쪽에 이제 해서 뭐 그 하이닉스 인수라든가 뭐 이런 기업의 성장 단계별로 value chain 이런 부분을 경험했었고요.
네. 아, 네. 아, 아, 아.
그리고 이제 이 자산 형성에 있어서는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는 일반 그 기업 성장이 있는 반면에 또 이제 금융과 부동산이 있어서 자산 관리, 그리고 한밭대학교나 또 SK그룹에 있으면서 협력업체라든가 창업기업들 뭐 이런 쪽에 발굴과 심사와 그리고 정부의 지원 정책에 대해서 했던 경험들이 여기 성남에 와보니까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아,
특히 이제 성남에는 일군으로는 컨텐츠 게임 산업이 이미 메카가 돼 있고요.
그쵸. 네.
이제 두 번째로는 지금 성남에서 키우려고 하고 관심을 갖고 있는 바이오 헬스 벨트 중에서 스마트 의료기기 부분이 우리나라의 약 3분의 1들이 소재를 하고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융복합 프로그램에 딱 적합한 업종입니다.
네. 아, 아, 3분의 1이나 있구나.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 AI와 빅데이터와 메타버스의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어떤 제조업과 어떤 산업에 어떻게 입혀져서 어떻게 매출을 확대하고 글로벌 진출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명제가 있는데, 이러한 과제를 잘 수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솔루션, 또 플랫폼, 그리고 테스트 베드, 이런 거가 필요한 겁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기업을 지원하는 것도 중요한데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런 산업군들을 묶음으로 어떻게 자생적으로 키우느냐 하는 부분에 20주년을 맞이해서 성남산업진흥원의 미션과 역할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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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업을 키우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창업기업이 데스밸리가 있는데, 그 데스밸리의 가장 맹점은 수익 모델과 고객 미확보와 그리고 경쟁력 부분이 미약해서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업종별로 업력별로 또 그 회사의 어떤 그 미래 성장성을 분류를 해서 공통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쪽으로 이 지원책이라든가 프로그램의 포트폴리오를 약간 선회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혁신 성장인데, 이 혁신 성장에 지원을 하는 부분에서는 투자가 될 수 있고 기술 혁신이 될 수 있고 글로벌 진출이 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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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혁신 성장의 결실을 맺기 위해서 결국은 IPO, 기업 상장인데, 저희 진흥원이 20주년을 맞이해서 그 프로그램도 이제 금년에 시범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창업 초기 생태계라고 할 수 있는 거래소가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그 밑에 코리아 스타트업 마켓, KSM 마켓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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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추천하고 등록하는 그 기관으로도 저희들이 이제 금년에 등록이 돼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도 저희 과거에 했던 경험과 연결이 돼서 이렇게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아, 등록하셨구나. 네. 음, 네. 그러니까 전국의 시 중에 성남시가 어떻게 보면 이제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또 특화된 판교도 있고 좀 경쟁 우위에 있는 리딩하고 있다라는 좀 포인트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네. 아무튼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과 미래 먹거리를 보려고 하면 성남을 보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성남에 누가 와야 되며 성남에 오면 어떤 베네핏을 얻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되는가 하는 것도 두 번째의 명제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성남은 유능한 인재와 4차 산업혁명군들의 인재를 확보하려 그러면 남방 한계선이 이쪽이라고 하고요.
음, 음. 아,
기술자인 경우에는 수원이 한계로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성남은 판교 하이테크 밸리 뭐 좀 오래된 공간이긴 합니다만 그 당시는 이 혁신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이 조금 디지털화가 덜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진흥원의 미션 중에 하나가 그 수도권 내에서 제조업을 등록할 수 있는 하이테크 밸리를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은 낙후돼 있지만 지금부터 디지털화하게 되면은 이 경쟁력과 거기에 있는 기업들의 성장성이 보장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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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두 번째로는 좀 전에도 얘기 드렸다시피 우리나라의 그 통신회사, 플랫폼, 게임 이런 회사들이 이 성남에 다 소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다 있죠.
예.
네, 네,
그래서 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성과 특히 앞으로 미래 산업을 키울 AI와 빅데이터 이 부분에 있어서의 핵심 기업과 핵심 소재와 연구센터가 성남에 있고 최근에 보시다시피 글로벌 조선연구소 두산과 현대중공업이 왜 바닷가에 있는 창원이나 울산으로 가지 않고 성남에 왔을까?
네. 음, 음, 음. 아, 네.
여기에 그 지금 질문해 주신 답이 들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잠재성으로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의 클 바이오 헬스 중에서 스마트 의료기기 부분에 대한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적인 의료기기는 이 성남에 있는 기존의 게임 산업의 알고리즘과 메커니즘, 이러한 ICT 기반의 기술들이 메타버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 의료기기에 입혀진다고 하면은 글로벌 경쟁성을 가지고 글로벌 시장도 선점할 수 있고 그 시장은 반도체 시장의 5배가 더 크기 때문에 향후 미래 먹거리의 발굴과 성장과 터전이 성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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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한 프로젝트를 완공하기 위해서 아시아 실리콘밸리 Moving On이라는 수시로 변하는 현재 그 계획을 성남시에서 입안해 가지고 저희 진흥원이 추진하고 있고 여기에는 바이오 헬스 벨트라는 지금 주택전시관의 25,000평을 그 터전을 위한 테스트 베드와 훈련센터와 그리고 임상실험할 수 있는 인허가 기관의 기관들을 앞으로 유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아, 무슨 아, 네. 아, 어, 네. 네, 네. 음, 음,
이 산업들이 지금 코로나19와 맞닥뜨려서 한국은 위기도 맞고 있지만은 기회의 찬스이고 이 기회의 찬스에 빠르게 다가가서 agile이라는 단어가 이제 떠오릅니다만은 성남에 있는 이 스마트 의료기기 군단들이 미래의 세계 시장에 점령하고 진출할 수 있는 어떤 이 터전이 이 성남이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아, 네. 원장님 마지막으로요.
네.
원장님이 이제 지금 이제 성남을 기업의 가장 좋은 메카로 이제 만들어가고 계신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성남은 아무튼 그 우리나라 수도권 중에 신도시 중에 주택과 그리고 기업과 이런 것이 어우러져서 판교 1, 2밸리, 그 다음에 뭐 위례에 또 산업단지가 기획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성장성이라든가 4차 산업혁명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자생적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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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남은 인구가 94만이지만 이동 인구가 250만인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출퇴근하는 인구와 그리고 여기에 상주하는 시민들이 여기 성남에 소재한 기업들의 지원군도 되고 혜택도 누리고 앞으로 이게 융복합을 이루어서 특히 성남에는 하나 더 강조할 부분이 이 의료진 내지 병원 의료시설들이 다른 지자체 도시에 비해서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인프라가 많죠. 음, 음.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의료산업을 육성하고 키우기 위해서는 다른 산업보다도 이 허들이 많은데 그 이유는 기술과 공장과 시장이 있으면 판매되는 게 아니고 여기에는 환자가 연결돼야 되고 또 병원이라는 시설과 의료진들이 연결됨과 동시에 인허가라는 임상실험에 긴 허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이 부분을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플랫폼 해서 그 기간을 단축하고 빨리 지원할 수 있는 체제가 갖춰지면은 지금 저희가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가 늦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예, 그런 차원에서 성남시도 고민하고 있고 저희 성남산업진흥원도 그러한 것에 협조를 해서 일조를 하고자 합니다.
네. 네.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20주년 맞아서 향후에 이제 성남산업진흥원이 기업들이 가장 비즈니스하기 좋은, 네, 또 미래지향적인 것들을 주도적으로 잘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는, 네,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들이 발굴한 그러한 글로벌 진출 대상 있는 기업들을 이 어빙에서도 잘 선전해서 특히 뭐 CES 쇼라든가 뭐 글로벌로 진출하는데 어떤 징검다리 역할이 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하시는 센터도 저희가 좀 도움될 수 있게 잘 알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네.
네.